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봅시다. 생각보다 많이 왔네요. 맞죠? 예. 저는 한 2만 원에가 한 3만 원 올 줄, 3명 정도만 올 줄 알았는데, 예. 많이 오셨네. 감사드립니다. 뜨거운 열기에 호응해서 아주 좋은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얘기했죠? 오늘 수업 들은 사람하고 안 들은 사람하고는 얘기를 섞지 마라 그랬지. 맞지? 레벨이 다르다. 알죠? 자, 이제는 우리는 몇 점으로 가는 거야? 50점대로 가는 거야. 알겠죠? 지금 40점 되었는데 이제 50점대로 가는 거야, 이제. 오늘 끝나면 느낌이 팍 온다. 안 오면 찾아와. 알겠죠? 느낌 올 때까지 내가 패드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페이지입니까? 70페이지. 자, 70페이지 딱 보시죠. 자, 판서노트 있죠? 판서노트. 판서노트 한 개 좀. 예. 판서노트 똑같은데 뭐. 예. 자, 판서노트, 몇 페이지입니까? 70페이지. 70페이지. 자, 판서노트 70페이지. 자, 이제 내용 정리하면서 갑니다. 자, 시험의 첫 번째 포인트가 뭡니까? 첫 번째 포인트가. 지금 못 찾고 있는 것 같네. 실장님? 예. 찾았나 보네. 자. 네. 네. 갖다 줬기 때문에 실장님 또 천에 10,000원 주셔야 돼. 알죠? <laughs> 실장님 쳐줘야 되니까. 배달비까지 챙겨줘야지. 맞죠? 배달비 얼마나 비싼데. 자, 갑시다, 이게. 자, 이쪽으로. 자, 계약법에서 시험에 70페이지 첫 번째 포인트가 뭡니까? 이거죠? 자, 우리가 계약법의 내용을 정리합니다. 계약법 총론이 있고 뭐가 있습니까? 각론이 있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 계약법 총론의 내용이 여기 각론의 내용이 준용이 됩니다. 준용이 돼요. 그럼 여기 나온 동시이행 환부요건이나 위험부담이나 제3자를 위한 계약들이 여기에 그대로 적용이 돼, 안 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총론이라는 건 뭡니까? 각론에 있는 내용을 뭡니까? 공통된 부분을 뽑아낸 겁니다, 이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총론에서 몇 문제 나온다고? 5문제. 각론에서 5문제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10문제가 오히려 계약법만 정리해도 10문제 맞출 수가 있어요. 아니죠? 아주 쉬워요, 계약법이. 양이 얼마 안 되고 맞추기는 쉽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가서 계약법 총론에서 계약이라는 게 뭐야? 채권 계약이죠? 그리고 종류, 이게 중요합니다. 종류, 여기 나오죠? 뭐가 있습니까? 15가지의 전형 계약이라고 있어. 전형이 민법전에 있는 계약이 전형 계약이야. 이 전자 민법전이거든. 민법전에 있는 게 15가지가 있는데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거는 매매, 교환, 임대차. 그래서 지문에 이제 뭐가 한 개 더 적어놔요. 도급계약.
요즘 여기 도급계약까지 나오더라고요, 이제. 근데 도급계약 구체적인 내용은 묻진 않습니다. 매매, 교환, 임대차, 도급계약은 낙성, 쌍무, 유상, 불요식 계약이다. 한번 외워보자. 다시 어떻게 한다고? 낙성, 쌍무, 유상, 불요식 계약이다. 맞죠? 이거 못 외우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쌍무계약은 모두 무슨 계약입니까? 유상계약이죠. 쌍무계약의 정의가 뭐냐면 서로 대가적 채무를 지는 겁니다. 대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모두 무슨 계약입니까? 유상계약입니다. 유상계약은 무슨 책임을 물을 수 있어? 담보 책임을 걸 수 있습니다. 자, 쌍무계약일 때는 동시이행의 항변권과 위험부담의 내용이 적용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이 말이에요. 야, 네 이행 안 하면 나도 이행 못한다. 지도, 갑도 의무가 있고 을도 의무가 있지. 맞아요? 무슨 계약이니까? 쌍무계약일 때는 동시이행의 항변권과 위험부담의 내용이 적용된다, 안 된다? 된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교환계약에서 좀 이따 문제 조금 이따가 오늘 하는데 교환계약에서는 쌍무계약이니까 동시이행의 항변권이나 위험부담 내용을 적용할 수 있다, 없다? 있답니다. 그리고 유상계약이기 때문에 하자 있는 물건을 받았을 때는 담보책임 물을 수가 있다. 이렇게 시험 문제 나온다고. 아시겠죠? 네, 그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 여기 적용된다고. 무슨 말이겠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편무계약은 어떻게 온다고 그랬습니까? 사증여 이런다 했죠. 사용대차, 증여, 현상광고. 사증여 이겁니다. 한번 해보자. 어떻게 온다고? 사증여. 맞죠? 사용대차는 물건을 공짜로 빌려주는 겁니다. 근데 돈을 받으면 뭐야? 임대차. 요거 차이점 뭐야? 요거는 유상, 요거는 무상입니다. 공짜로 빌려주면 사용대차, 돈을 받으면 월세 받으면 임대차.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사용대차, 증여, 현상광고. 그 다음에 소위임종인데 소비대차, 위임, 요거 두 가지가 나왔어요. 위임, 임치, 여기. 소비대차와 임치가 나왔습니다. 위임 말고. 무상의 소비대차, 무상의 임치는 뭐라고요? 편무계약입니다. 그래서 이게 무상일 때는 편무, 유상일 때는 쌍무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소위임종, 소위로 인간에서 죽을 때까지 말도 박았다. 이게 소위임종이야. 알겠죠? 자, 그런데 우리 시험 나오는 거는 뭐라고? 소비대차와 무상의 소비대차와 무상의 임치가 무슨 계약이다? 편무계약이다. 이거 시험 나왔던 거야. 자, 그 다음에 요물계약 가장 중요하죠. 자, 그래서 요물계약은 무슨 계보? 현대계보. 현상광고, 대물변제, 계약금 계약, 보증금 계약. 이게 뭐라고요? 요물계약이다. 그럼 요물계약은 뭐야? 낙성계약과 반대 개념이 뭐라고? 요물계약이거든. 그럼 요물계약 현대계보 빼고는 나머지 전부 다 뭐야? 낙성계약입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 증여계약은 요물계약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현대계보에 없잖아. X야 무조건. 자, 증여계약은 뭐야? 낙성계약입니다.
알죠? 예, 증여할게, 그리고 받을게, 청약과 승낙 의사표시 합치로 성립한 낙성계약입니다. 됐어요? 아, 이렇게 됩니다, 이게. 자, 그러면 바로 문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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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문제 풀 때가 제일 즐겁죠? 예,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나중에는 즐겁다. 왜? 맞추니까. 풀 때마다 맞추니까. 자, 가자. 계약의 유형, 종류 유형. 이 유형이라 나올 수 있고 종류. 같은 말입니다. 종류, 유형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고르시오. 되어 있습니까? 자, 예약은 채권계약이다. 예약은 본계약을 체결할 것을 미리 약정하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채권계약이다. 맞습니까? 맞다. 자, 2번. 쌍무계약은 모두 무슨 계약입니까? 전형계약 중에, 전형 민법전에 있는 계약 중에서 상무계약은 유상계약이다. 그래서 외울 때 쌍유 여기다 딱 해가지고 생유 하든지 쌍유, 생유 하든지. 알죠? 자, 그래서 2번도 맞다 틀렸다? 맞다. 자, 알겠어? 핵심 단어 뭔데? 뭐가 있어? 현대계보. 현대계보. 이거 빼고는 전부 다 무슨 계약이야? 요물계약 반대가 낙성계약입니다. 왜 틀렸지 바로? 요물계약이 아니고 무슨 계약입니까? 낙성계약이지. 매매, 교환, 임대차는 낙성, 쌍무, 낙성부터 나오네 바로. 맞지요? 3번 틀렸습니다. 매매계약은 또 뭡니까? 쌍무계약이고 유상계약이고 임대차는 유상계약이죠. 그래서 매매, 교환, 임대차는 낙성, 쌍무, 여기서 낙성부터 낙성, 쌍무, 유상 무슨 계약이다? 불요식 계약이다. 됐어요? 네. 그래서 정답 몇 번? 이래만 나와주가. 그래서 이렇게 나와달라 해가지고 작년에 시험 쉽게 냈어요, 한 개. 네. 자, 다음 몇 번? 3번. 교환계약은 낙성계약이지 요물계약이 아니다. 요물계약 뭐라고? 현대계보. 시험 문제 풀 때 요물계약을 외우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알죠? 요물계약, 현대계보 빼고 나머지 전부 다 뭐야? 낙성계약이에요. 절대 안 틀린다. 알죠? 내가 이때까지 20년 동안 수만 문제를, 수십만 문제를 풀어봤지만 틀린 적이 없다. 알겠습니까? Good. 자, 한 개 봤지? 아무것도 아니다, 이제. 또 간다, 이제. 형태, 계약의 유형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 고르했네. 자, 갑니다. 1번. 매매계약은, 자, 부동산. 매매계약은 유상계약 맞지? 또 뭐 때문에 들었어? 봐라, 출제원들은 집에 요물이 있거든.
집에 요물이 있다니까? 저희 와이프도 요물이야. 알죠? 네. 그러니까 요물계약 진짜 좋아하는 안 낸 적이 없다. 유형 나올 때마다 나좀 봐라. 요물계약을 안 낸 적이 없다니까. 맞아, 틀려? 매매계약은 낙성계약이 요물계약이 아니잖아. 요물계약 외우고 있다. 무슨 계보? 그 현대계보. 알겠죠? 계약의 유형 딱 나오면 어떻습니까? 현대계보 안 낸 적이 없다니까. 요물계약. 그마의 출제위원들 뭘 좋아한다? 요물을 좋아한다. 집에 있다. 알겠죠? 틀리면 돼, 안 돼? 안 돼. 계약의 유형 딱 하면 현대계보 뭐라고? 요물계약. 알겠지? 안 틀립니다. 자, 그래서 바로 답이 틀렸지, 이거? 자, 1번 틀렸다. 2번. 중개계약은 민법상 전형계약이다. 중개계약 민법전에 있다, 없다? 없습니다. 이건 그때 몰라요, 사람들이. 근데 이건 모르겠다. 세모해놨다 하더라도 틀렸습니다, 이거는. 자, 밑에 답은 확실히 있습니다. 몇 번? 5번이 확실하죠. 모른다 하더라도. 자, 몇 번? 5번. 임대차 계약, 매매, 교환, 임대차는 뭡니까? 낙성, 상무, 유상, 분류. 확실한 답이 딱 나왔네, 5번. 맞죠? 그래서 문제 풀 때 그랬어요, 제가. 옳은 것을 고르시하면 요 네 가지가 답이, 끝에 답이 많이 나온다 그랬죠? 많이 했다, 아이가. 나도 시험 문제 풀 때도 가르쳐준다 그랬잖아. 옳은 것을 고르시하면 요 읽게 해가지고 시간 끌게 하기 위해서 맨 끝에 4번, 5번이 답이 가능 크다고. 알겠어요? 나중에 시험 모르할 때 옳은 거 몇 번이야, 그냥. 5번 찍어, 그냥. 확률 높대. 알겠습니까? 확률 높대. 내가 할 일이 없어. 그것만 계산한대. 그죠? 시험 끝나면. 자, 5번 답입니다. 2번부터 갑시다, 또. 2번. 또 나왔다. 교환계약. 자, 우리가 계약의 유형 나왔을 때 매매, 교환, 임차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무조건 나온다니까? 자, 그러면 시험 문제 출제위원들이 조합할 때 어떻게 맞냐? 매매, 교환, 임차는 낙성, 상무, 유상, 분리식 계약이다 하고 요물계약은 현대계보 이거 외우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다 풀린다고. 알겠습니까? 아, 그래서 제가 70페이지에 그 내용이 중요하다고 했던 이유입니다. 자, 교환계약은 뭐 때문에 틀렸습니까? 무상 틀렸지. 무상은 뭐야? 증여가 무상이죠. 맞아요? 계속적이 아니고 뭡니까? 일시적 계약이죠. 일시적. 유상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틀렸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2번, 3번 틀렸고 4번 증여계약은 사증역 편무지 유상이야, 무상이야, 무상이야? 무상이지.
오케이? 아, 됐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답은 몇 번? 매매, 교환, 임대차는 무조건 이 문제 보세요. 유형 나오면 무조건 매매, 교환, 임대차, 매매, 교환, 임대차 무조건 나온다고 물어보는 게. 알죠? 그리고 무슨 계보 물어봐 플러스 현대 계보 물어본다고. 이게 출제하는 사람들의 형태야. 알겠죠? 계약의 유형 문제 내면 아, 이 나온다. 매매, 교환, 임대차에서 물어보고 현대 계보 물어본다. 정답이야, 그게. 다음 몇 번? 5번이지. 됐죠? 아무것도 아니다. 여기서 끝내면 안 되죠, 우리. 달려온 김에 끝내버려야 되지. 자, 갑시다. 자, 또 지워야 되지. 지우고. 저 혼자 흥분한 거 아니죠? <laughs> 저 혼자 흥분한 거 아니죠? 자, 봅시다, 이제. 매매 계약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매매 계약이 됐어. 매매 계약은 저가 또 낙성, 쌍무, 낙성 적읍시다. 상무, 그 다음에 유상, 불요식 계약이다. 외우고 있죠? 자, 틀린 거 고르랬어. 1번 맞아 틀려. 아, 따마 진짜 이것도 문제가 발 나오죠. 씨발 나오죠. 요물계약은 무슨 계보? 현대계보. 그러니까 제가 뭐랬어요? 출제위원들 뭘 좋아한다 그랬어? 요물계약 좋아한다니까. 집에 있으니까. 알겠어요? 네, 그래서 현대계보. 바로 답이 1번이야. 1번. 자, 그리고 매매계약은 여기 나오네. 유상 상무계약이다. 맞어요? 매매계약은 낙성 상무 유상 불요식 계약이다. 그리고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무슨 책임이다? 무과실 책임이죠. 매도인은 고의과실이 없어도 책임지면 법정 무과실 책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인 권리도 매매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570조. 못 넘기주면 담보 책임지죠. 569조에 보면은 타인 분산을 받아서 넘길 수, 타인 분산 매매할 수 있는데 받아서 넘기면 된다고 딱 돼 있어. 근데 570조에 받아서 못 넘겨주면 책임을 진다 이렇게 돼 있어. 됐죠? 569조, 570조 내용입니다. 그래서 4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 시험에 나왔던 게 타인 부동산 33에 나왔던 타인 부동산도 임대 놓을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게 33의 기출이야. 알죠? 무슨 말이죠? 근데 못 넘겨주면, 사용수익 못하게 해주면 담보 책임진다고. 무슨 계약이니까? 임대차도 유상계약이니까. 알겠어요? 유상계약하면 무슨 책임 물을 수 있다? 담보 책임 물을 수 있다. 자, 여기서 포인트. 타인 부동산 매매도 되고 타인 부동산 임대도 된다. 못 넘겨주면, 사용수익 못하게 해주면 담보 책임진다. 이 말이야. 됐어요? 지금 정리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4번 맞습니다. 5번 질문. 매매계약에 관한 비용은, 자, 이거 시험에 3번 나왔어요. 좀 이따 나옵니다. 매매계약에 관한 비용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상방이 만다고 균분에서 법조문 내용 그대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밑에 거 안 보고 바로 답 맞추죠. 요물계약이 아니고 무슨 계약입니까? 낙성계약이 돼야지.
무슨 계약이다? 낙성계약. 당사자 의사표시에 합치 말씀 성립한 계약이다. 이 말입니다. 됐어요? 어렵지 않다. 자, 잘 간다. 자, 갑시다. 또 얼마나 좋아하면은, 얼마나 얘를 좋아하면은 시험 보세요. 좀. 엄청 많이 내죠? 예. 10년 동안 6번 냈단 말이에요. 6번. 그거 나올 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웃지요. 맞죠? 다른 학생들은 뭡니까? 미치지요. 무슨 말 알겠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예? 자, 갑시다. 계약의 종류 갑니다. 계약의 종류. 아까 뭐랬어요? 종류. 나왔죠? 자, 종류에 대한 설명이다. 그 얘가 잘못된 거, 잘못 짝지은 거, 잘못 짝지은 거. 자, 도급계약은 뭐랬어요? 자, 우리가 아까 매매, 교환, 임대차 밑에 도급계약 적어놔라 했죠? 도급계약도 요즘 내더라고, 시험에. 그래서 무슨 계약이다? 쌍무계약입니다. 매매, 교환, 임대차, 도급계약은 낙성, 쌍무, 유상, 불요식 계약입니다. 맞지요? 맞고. 자, 그 다음에 편무계약은 무상임치. 무상임치 된다 그랬죠? 자, 맞습니다. 편무계약. 소, 위, 임, 종. 소위로 군대 가면은 뭡니까? ROTC 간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소위로 인간에서 죽을 때까지 가죠. 예. 소위, 임종. 자, 소비대차. 무상의 소비대차. 무상의 소비대차. 소비대차. 위임, 임치. 무상의 임치. 종신정기금은 시험에 나온 적이 없으니까 몰라도 됩니다. 연금 같은 겁니다. 자, 무상의 임치도 뭐라고요? 편무계약이다. 그래서 2번 맞죠? 3번은 임대차 나왔잖아. 낙성, 상무, 유상, 불요식 계약이다. 맞죠? 그 다음에 사용대차는 공짜로 빌려주니까 뭐예요? 무상이죠? 맞나요? 자, 그 다음에 낙성계약. 현상 광고는 뭐야? 요물이지. 자, 지금 우리가 지금 기출문제 보고 있는데 요물을 빠지고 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조건! 무조건 요물 낸다. 집에 있대! 출제위원 집에. 요물 있대. 그래서 제가 문제 낼 때도 아, 이 마드는 왜 요물 낼까? 아, 맞다, 맞다. 집에 요물이 있구나. 맞죠? 네. 뭐 비하하는 내용이 아니고 기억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근데 이해 좀 해줘. 나 착한 사람이야. 알겠죠? 기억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요물계약 뭐라고? 현대 계보. 지금 봐라. 안 낸 적이 없다. 답 몇 번? 5번. 안 어렵지? 이만하고 갔대. 장혁 한번 보자. 어려운지 쉬운지. 자, 가자. 계약의 유형. 자, 제가 아까 뭐랬어요? 계약의 유형이나 종류나 같은 말이 있지. 맞아? 아, 그렇죠. 옳은 것은 매매계약은 또 지랄 틀어놨네, 이거.
앞에 기출됐지? 30회 기출이잖아. 맞지? 매매계약은 낙성계약, 요물계약. 요물계약 뭐야? 현대계보. 그 출제위원들이 요물계약 좋아하는 거 알겠죠? 아, 이렇단 말이야. 2번. 교환계약 무상 지랄하고 있네. 뭡니까? 유상계약이지. 매매. 자, 보세요. 시험을 내면 매매, 교환, 임대차는 좀 매매, 교환, 임대차는 뭐라 했어요? 낙성, 쌍무, 쌍무, 유상, 불요식 계약이다. 이거 틀렸네, 가뭐. 시험 문제 만든 패턴 알겠습니까? 출제위원들은 매매, 교환, 임대차 내고 현대계보 딱 낸다는 거, 요물계약. 알겠어요? 낼 거 딱 정해져 있는데 나오면 바로 찍어보지, 그냥 아마. 예? 아무것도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답은 두 개로 출제했어, 지금. 자, 답은 여기도 있어. 대답 잘해. 자, 3번 어떻습니까? 아, 헷갈리겠죠. 증여계약은 낙성계약이죠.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현대계보 빼고는 전부 다 무슨 계약입니까? 낙성계약. 현대계보 빼고는. 그래서 답 몇 번이야? 3번. 증여 공짜로 니한테 줄게. 청약. 오케이. 그 받을게. 승낙이야. 알겠죠? 네, 그 다음에 5번. 도급계약 또 나왔네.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아까 앞에 있죠? 도급계약. 도급계약은 뭐예요? 낙성계약이죠. 요물 봐라. 얼마나 좋아하노? 요물계약 뭐라고 또 할까? 현대계보. 이제 외웠겠다, 진짜. 맞죠? 자, 우리가 지금 5번, 5문제, 10년 동안, 이거 말고 10년 동안 5문제, 6문제입니다. 제가 뭡니까? 제가 8년치만 냈어, 8년치만. 알죠? 8년치에서 5개 나왔다고. 알겠습니까? 근데 나오면 뭐야? Thank you죠, 이제? 자, 뭐가 나왔다? 매매, 교환, 임대차, 낙성, 상무, 유상, 불요식 계약 이거 내고, 그 다음에 지문에 또 뭐 냅니까? 현대계보 낸단 말이야. 됐어요? 여기 있는 5문제 풀어봤지만 예상 문제집에도 똑같다. 알겠지? 그래서 끝났다. 끝. 됐죠? 자, 됐습니다. 이렇게 돼서 자, 정리를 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파트로 갑니다.